네, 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이번에 분석드릴 종목은 대웅입니다. 코드번호 003090 이고요. 네, 계속해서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대웅과 메디톡스. 이번에 보툴리눔 톡신 나보타의 균주 출처를 둘러싼 이 메디톡스랑 이 대웅제약이 또 공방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대웅과 대웅제약이 먼저 시세를 좀 보여주기 시작했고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11월 최종 결정까지 아직은 좀 시간이 좀 많이 남아있다 보니까 조금은 더 기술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논리적인 부분들이 우세할 걸로 좀 예측이 되는 대웅 쪽에 지금 시장에서는 힘을 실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기한이 좀 많이 남긴 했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이슈화가 되면서 대웅 같은 경우 선반영되는 분위기고요. 상대적으로 좀 논리적인 부분이 떨어진다고 지금 시장에서 판단이 되고 있다 보니까 메디톡스는 상대적으로 좀 힘을 못 쓰는 모습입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사실 수급적인 부분에 의존할 수밖에는 없죠. 지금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승소 결과 자체는 어떤 판결이 내려질지는 막상 가봐야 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철저하게 수급적인 측면에 의해서 접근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다만 이러한 종목들 같은 경우는 상하 변동성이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일반적인 정석적으로 이제 접근하는 부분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충분히 상하단을 상당히 좀 넙하게 설정해 놓고 대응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10%, 20% 변동성을 견디실 수 있는 분들만 트레이딩 하는 것을 권해드릴 수밖에 없고요. 일단 대웅제약 같은 경우 지금 가장 이슈의 중심이 되는 대웅제약 같은 경우보다 오히려 지주사격인 대웅에 조금 더 힘이 실리고 있다 보니까 나는 관련주를 매매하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대웅제약보다는 지금 대웅을 보시는 게 맞고요. 여기서 기술적인 트레이딩 관점을 좀 제시를 해드리자면, 일단 지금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이번 파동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26,250원 정도 라인, 이 가격 자체를 일단 최종 마지노선 가격으로 좀 책정을 해 주시는 게 맞고요. 일단 여기에서 한 차례 더 추세를 올려놓는다면 역시 익절가 역시 상향시키는 게 맞겠죠. 익절가가 다음 파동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31,000원 정도 라인, 이 라인을 익절가로 설정을 해 주시고 계속해서 위로 추세가 나올 때마다 익절가를 상향시키는 전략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지금 사실 11월 최종 결정이 나오는 일자까지 아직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철저하게 기술적인 트레이딩 위주로 접근해 주시는 것을 좀 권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대응 전략, 대응에 좀 참고해 주시고요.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